여기서 보면은 음, 지금 십오를 삼의 배수로 자연수로 분할하는 방법이 나오는데, 보자. 삼의 배수는 삼, 육, 구, 십이, 십오였는데 이 십오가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 가능해. 하나로도 분할할 수 있어요. 미안하다. 하나로도 분할할 수 있어. 그래서 십오 하나로 분할할 수 있고, 십오는 삼을 다섯 개를 더하면 될 것이고, 됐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대로 쓰고 얘 더하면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육, 얘 둘 더하면 삼 더하기 삼 더하기 구, 둘 더하면 삼 더하기 십이. 됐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 두 개 더하면 삼 더하기 육 더하기 육이 나올 것이고, 어, 이거 두 개 이렇게 얘랑 얘랑 더하면 육 더하기 구 이렇게 될 것이에요.
네.
그쵸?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나온다고요. 얘는 한 숫자로 분할한 거, 이건 다섯 숫자, 얘는 네 숫자, 얘는 세 숫자, 두 숫자, 두 숫자, 세 숫자 이렇게 분할한 게 된다고.
네.
이렇게 한 숫자로 분할한 것도 가능해요.
네.
됐죠?
네.
삼의 배수인 자연수로 분할하는 방법은 일곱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십오를 삼의 배수로 분할한 방법을 다 삼으로 약분시켜 볼게. 그러면 얘는 오는 되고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될 것이고, 얘 분할해 주니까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삼이 될 것이고, 일 더하기 사가 될 것이고, 이해?
예.
얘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가 될 것이고, 얘는 이 더하기 삼이 될 것이다. 결론은 뭐야? 십오를 삼의 배수로 나눈다. 오를 자연수 분할하는 방법을 찾으시오랑 똑같이 된다. 만약에 문제가 십팔을 육으로, 육의 배수로 분할하는 방법을 찾으시오. 그러면 뭐라고? 삼을 분할하는, 자연수 분할하는 방법을 찾으시오가 되어버린다. 이렇게 배수 문제가 나와버려. 이게 될까 안 될까?
네.
됐어? 십오를 삼의 배수로 한다. 그러면은 나눠서 아, 오를 자연수 분할하는 방법을 찾으시오. 오도 자연수 분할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오 자체만으로도 가능하다. 숫자 하나로 분할할 수도 있다고. 이해되니?
예.
음.